자, 오늘 있었던 어, 중요한 어, 이 마지막 일 중에 예, 맨 첫 번째가요, 바로 김건희 씨의 일곱 시간 어, 이 녹취록 이거 공개하느냐 마느냐인데, 법원에서요, 이 아홉 개 중에 에, 결국은 어, 대부분을 사실상은 에, 방송하도록 어, 그렇게 결정을 내렸다. 이것이요, 예, 전문가들의 평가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국민의힘 어, 이 사실상은 뭐라 그럴까요? 지금 굉장히 에, 긴장된 상태에서 대응 방안을 강구 중에 있고, 대응의 기초는 일단은 이거는 음성권을 침해한 것이다. 그리고 이 공직선거에 직접적으로 개입하는 선거 개입행위다. 이런 시각하에요, 철저한 법적 대응을 예고해 놓고 있고, 자, 그리고 이제 여당이야 뭐 속으로는 굉장히 좋아하겠죠. 그러나 겉으로는요, 역풍을 우려하는, 왜냐하면 이재명 가족 관계 상당히 복잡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역풍도 우려해서 어, 일단은 조금 예, 예, 조심하는 이러한 모드로 바뀌고 있다. 굉장히 흥분하고 좋아하다가요, 살짝 지금 감정 조절하는 그런 상황으로 진입하고 있다. 이런 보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예, 북한이 오늘 또 이 금년 들어서요, 정초부터 세 번째 미사일을 도발했어요. 이 미사일 도발과 관련해서 이 남북관계, 그 다음에 미북 관계의 긴장이 과연 어디까지로 어, 어, 치솟을 것이냐. 아, 이 가운데서 과연 문재인 정권은 어떻게 이 사건을 수습해 나갈 것인지 궁금한 가운데요. 오늘 윤석열 후보가 아, 주적은 북한이다, 이 얘기를 내놨어요. 얼마나 간단 명료한 이런 메시지 아니, 아, 메시지 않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여당에서 어, 주적은 간부다, 또 이런 메시지를 나눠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그러니까 슬쩍 이것을 삭제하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이렇게 우리 국내 정국이 말이죠. 지금 코로나, 지금 방역 문제, 지금 정권이 완전히 이 방역을 무리하게 취했는데요. 법원에서 전부 기각당하고 있어요. 이 방역 잘못됐다. 그래서 이제 대형 마켓 이런 거 이 방역 패스 하지 말아라. 그리고 특히 십팔 세까지 그러니까 이 미성년자들한테 이 방역 패스 강요하지 말아라. 이건 불법이다. 이런 조치를 내, 법원의 판결이 나왔는데, 그야말로 정부가 그동안의 정치 방역을 얼마나 이 강하게 해왔는지 법원에 의해서 이제 판결이 난 거예요. 정부의 이러한 정치 방역, 우리 윤석열 후보가 얼마나 강력하게 비판했습니까? 윤석열 후보의 비판이 맞았던 것이죠. 이런 세 가지가요, 오늘 나온 여러 가지 이슈들 중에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된다. 모두가 하나가 말이죠. 우리가 이 정권 교체를 해서 단일 대우를 형성해야 된다는 그런 필요성, 필연성을 제고시켜주는 그러한 사안이 아닌가, 이런 어, 생각이 듭니다. 자, 맨 먼저요, 어, 이 김건희 씨의 이번 판결과 관련돼서 가장 중요한 것이요, 이 서울의 소리, 이 백종훈 대표인데, 이 서울 백은종, 백은종 서울, 서울의 소리 이 대표가 말이죠. 오늘 케이비에스 라디오 어, 백은종 어, 서울의 소리 대표 어, 케이비에스 라디오 주진우의 에, 라이브에 출연해서 여러 가지 이 입장을 내놨습니다. 예, 그래서 이 케이비에스에서 보도한 내용을 여러분들께 에, 압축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요.
김건희 씨가 이, 이, 백, 어, 이 백은종 씨의 주장입니다. 제가 보기에는요, 이 김건희 씨가 그럴 가능성은 별로 없다 이렇게 봐요. 백은종 씨 주장에 의하면 김건희 씨가 오히려 이 소위, 서울의 소리 이 기자를 좀 예, 이용하려 어, 드는 것 아니겠느냐, 이런 비판적 시각에서 인터뷰를 했고, 그리고요, 어떻게 됐든지 간에 녹취록 원본을 공개할 의향이 있다, 이렇게 아주 폭탄 선언을 했어요. 그리고 어, 오십여 차례에 걸쳐서 일곱 시간 사십오 분 녹화를, 에, 녹음을 한 건데요. 이 편집한 것은 사십 분 정도다. 아, 그, 이렇게, 에, 에, 말하자면 사십 분 정도로, 어, 방송을 할 것이다. 이런 예고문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지금 현재 이 백은종, 음, 이 서울의 소리 대표가 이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에 나와서, 어, 주진우 라이브에 나와서 한 얘기, 예, 이거에 관해서 쭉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악마적으로 악의적으로 편집한 게 아니냐 이런 의심을 하고 있다. 이런 질문에 대해서 엠비씨가 악의적으로 편집한다면 내가 전체를 바로 순차적으로 공개할 수 있다. 악의적 편집이 아닌 현 녹취록 원본을 공개할 의향도 있다. 그리고요, 이 김은혜 의원이, 에, 소-, 어, 서울의 소리 이 기자에 대해서 허언증이 있다 이런 비하를 했는데, 그런 사람하고 대화한, 에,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부인은 어떻게 될 거냐, 아, 이렇게 하면서 이 기자가 뭔가 문제가 있는 사람이면 문제 있는 사람하고 자그마치 일곱 시간 몇 분을 오십 차례가 넘는 통화를 한 사람은 더 문제가 크다. 이렇게 해서 바로 맞받아치고 있어요. 자, 그리고요, 또 오늘 또 이, 어, 이 백은종 대표가 얘기한 걸 보면, 이 국민의힘에서는 이번 통화 녹취록에 대해서 연약한 여성의 인격을 짓밟는 것이다. 한 여자의 사생활이라고 한다. 이런 질문에 대해서는요, 김 씨는 연약한 게 아니라 상대방을 내가 어떤 무슨 언변으로 말로써 그 사람을 제압하고 그 사람을 자기 어떤 의도대로 끌고 갈 수 있는 능력이 출중하다는 자신감에 차 있다. 이런, 어, 시각을 드러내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기자가 김 씨 약점이나 어떤 사안을 가지고 계속 통화할 수밖에 어, 만든 것 아니냐, 이런 질문에 관해서는요, 김 씨 약점이라는 건 다 드러난 거잖아요. 우리 이 기자가 그렇게 김 씨 약점을 물고 늘어져서 뭐 이거 너 통화 안 하면 폭로할 거야, 이런 건 전혀 없었다. 서로 오누이처럼 사이좋게 대화했다. 그리고 우리 이 기자는 김건희 씨 측에서 뭘 얻어내려고, 그리고 김건희 씨 측은 이 기자를 회의해서 서울의 소리의 정보도 알고 이 기자를 자기 수족같이 부릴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것이었다. 그리고 나중에 녹취록이 공개되면 드러나겠지만 그런 의도가 많았고 많은 게 아니라 확실하다, 이렇게 볼 수 있다, 이렇게까지 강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서울의 소리 기자를 갖다가 김건희 씨가 이용하려 달려들었다, 이거를 부각시키고 있는데요. 아니, 윤석열 후보의 이제 부인이고요. 그리고 이게 칠월부터 십이월 말까지니까 어, 예, 그러니까 이 정치권 진입 초기일 때인데 대선 후보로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뭐가 아쉬워서 김건희 씨가 이런, 어, 그야말로, 어, 이 백 대표 얘기대로요, 서울의 소리라고 하는, 예, 조그마한 매체의 기자를 활용하려고 했겠어요? 이거, 이건, 어, 지나치게 낮은 인수격으로 자기네 폭로의 주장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예, 평가를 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의심을 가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요. 어, 왜 이렇게 오랫동안 통화했느냐? 그러니까 오십삼 차례 일곱 시간 사십오 분 통화했는데요. 서로 이해관계가 딱 맞았다, 두 사람이. 그러면서 우리 이 기자 이분의 어떤 접근 방식이 상당히 김건희 씨가 아, 이 사람이면 내가 가지고 놀 수 있겠다, 이 정도의 어떤 자신감이 있어서 이 기자에 대해서 계속 서울의 소리에 일어나고 있는, 특히 정대택 회장이 윤석열 일가 방송에 대해서 많은 그런 내용들을 궁금해했다. 우리가 오히려 김건희 씨한테 이런 이제 취재로 말하면 취재를 당했다고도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자, 그러니까요, 악의적인 취재가 아니라는 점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고, 오히려 의도가 나쁜 것은 김건희 씨다, 이렇게 뒤집어 씌우는, 씌우는 방식의 인터뷰가 아닌가, 이렇게 비판하는 것이 합리적 에, 이 비판이 아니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서 이 기자가 녹취 대장사에게 접근해서 마음을 얻어서 녹취해서 터뜨린다는 게 인간적으로 비열하고 비열하고 배반적 행위에 해당하는 게 아니냐, 이런 질문에 대해서는요. 역으로 김건희 씨가 우리 기자를 꼬드겨서 서울의 소리 정보를 빼고 빼내가려고 한 건 정말 인간적으로 해서는 안 될 일이다. 사회 경험으로 봐도 그렇고 우위고 위치로 봐도 하찮은 서울의 소리 기자보다는 하늘과 땅 사이에 위치해 있는 사람이 어떻게 자기 기자를 꼬드려, 어, 꼬드기려 했냐. 그래서요, 이 기본, 기본적으로 지금 이 바로 이 백 대표가 얘기하는 대로 이 김건희 씨의 예, 말하자면 접근 관계, 예, 그리고 이렇게 오랫동안 답변한 것은, 대화를 통화를 한 것은 김건희 씨가 이 기자를 이용해서 뭔가를 깨내려고 하는, 자, 그러면 말이죠. 우선 정대택 회장이 예, 무슨 얘기를 했는지 이런 걸 알고 싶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정대택이라고 하는 사람은 법원 판결에 의해서도 이미 사기꾼으로 다 낙인이 찍혀갖고 실정, 어, 뭐라고 그러죠? 어, 실형을 선고받고 복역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이 하는 거는 전부, 어, 이 고발, 고소를 했기 때문에 다 나와 있어요. 여기서 무슨 추가적으로 이 사람과 관련 정보를 서울의 소리라고 하는 이 매체를 통해서 얻을 게 뭐가 있다고 판단했겠느냐. 자, 그래서요, 지금 이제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이 악, 악의적인, 말하자면 취재다. 그리고 악의적인 편집 보도다. 이렇게 해서 지금 우리 야권에서, 어, 그리고 이제 건전한 상식을 가진 우리 국민, 국민이라면 그렇게 비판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니야, 나쁜 의도를 가지고 접근한 사람은 김건희 씨야. 이렇게 해서요, 이 책임의, 말하자면 원인이, 즉 이번 편, 어, 이 보도의 원인이 바로 이제 김건희 씨에 있는 것처럼 몰고 가는, 즉 프레임을 말이죠, 전부 다 김건희 씨 쪽으로 깔아버리는 이러한 어, 취지의 발언이다. 이런 것을 우리가 제대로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자고 일어나면 틀림없이 이, 이 백은종 서울의 소리 대표 이 보도가 이제 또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제대로 이것을 비판할 수 있는 이, 이 비판, 어, 이 관점을 우리가 공유해야 되겠다. 이런 취지에서 제가 이 내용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수사와 관련된 내용하고요. 그 다음에 이, 어, 이 김건희 씨 사건이라든가 김건희 씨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 언론에 대한 불만 표현, 그리고 극히 사적인 대화, 이런 거를 제외하고는 예, 보도를 하도록 그렇게 해놨는데, 오늘 이양수 수석 대변인이 발표한 걸 보면 말이죠. 총 아홉 개 발언을 가처분 신청했다고 합니다. 그중 이 아홉 개는 어떻게 되냐면, 어, 이 김건희 대표가 수개월 전 발언을 구체적으로 기억할 수 없기 때문에 엠비씨 장인수 기자가 반론 보도를 위해서 요청한 발언 세 개, 그리고 소위 쪽글로 유포된 여섯 개 발언, 어, 이거에 대해서 어, 예, 어, 예비적으로 그 방송금지 가처분 신청을 했어요. 그런데 쪽글로 어, 이 돌아다니는 여섯 개 발언의 경우에는 그런 발언이 있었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일단 가처분 어, 신청에 포함을 시켰는데 실제 발언 내용과는 다를 것으로 판단이 된다. 이렇게 이양수 대변인이 밝히고, 그리고 실제 녹음 파일에 포함됐는지 여부는 알 수 없지만은 법원 결정에 따르면 위 아홉 개 발언 중에 두 개는 방송할 수가 없고 다섯 개는 엠비씨에서 재판 과정에서 방송 내용에 포함되어 있지 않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기 때문에 방송을 허용한 부분은 두 개밖에 되지 않는다. 그래서요, 이 가지수로 따지면 두 개만, 예, 두 개는 허용할 수 있고 일곱 개를 못하게 되어 있는데, 예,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제 내용상으로 보면 어쨌든 간에 지금 여당은 이제, 어, 조그만한 티끌이라도 잡아서 공격하려고 그러잖아요. 더군다나 지금 윤석열 후보가 이번 주에 시행된 여론조사를 보면 전부 이재명이를 압도하고 있고요. 단일화됐을 경우에는 윤석열이든 안철수든 전부 다 이기는 걸로 돼 있어요. 이 추세가 제가 보기에는 안 바뀐다고 봅니다. 왜 안 바뀌느냐? 지금 대부분의 여론조사에서 말이죠. 나는 후보를 바꾸지 않겠다. 이게 칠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을 지지하는 후보들, 또 이 안철수를 지지하는 후보들, 결국 어, 에, 뭐라고 그럴까요? 그 바꾸지 않는 비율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 구도가, 즉 어, 이재명은 어떻게 되든지 떨어진다. 그러니까 다자구도로 가더라도 말이죠. 윤석열한테 상당히 지금 뒤지는 그런 여론조사 결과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번 기회에 여론을 다시 한번 다시 역전, 반전시켜야 되겠다. 그러면서 그 꼬투리 소재로 김건희 씨의 이런 녹취, 이거를 지금 잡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양으로는 두 개밖에 되지 않지만 방송할 수 있는 부분이 이 민주당, 그 다음에 이재명의 선대위, 말하자면 트집 닦고 이거를 침소봉대하고 말이죠. 이 프레임을 씌우는 이 선수 실력 능력은 어느 누구도 못 따라가요, 대한민국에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야당에서는 예, 말하자면 어, 긴장을 하지 않을 수가 없다. 예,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뭐라고 그럴까요? 이 아홉 개 발언 내용을 담은 법원 결정의 별치가 말이죠. 엠비씨 측 변호인을 통해서 기자들에게 유출됐다. 이렇게 지금 우리 야당에서는 보고 있고, 이 아홉 개 발언 내용의 법원 결정문을 보면 아, 내용이 뭐가, 뭐가, 뭐가 민감하구나 이렇게 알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유출, 유추할 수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강력한 법적 조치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방송이 금지된 부분에 대한 언급, 배포, 보도는 법원 결정에 반하여 법적 책임의 대상이 된다. 따라서 언론 보도 및 배포를 삼가해달라. 아, 이러한 입장문을 지금 에, 이, 어, 내놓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지금 우리 야당의 경우에는요, 일단 엄호를 한다. 아, 그렇지만 상당히 지금 당혹감 속에 에, 지금 어, 이 당혹한, 에, 뭐, 어, 당혹감을 감출 수 없는 그런 에, 분위기다. 아, 이것이 지금 언론들이 일제히 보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 가지 형태의 성명, 설명, 그 다음에 강경 예고, 이러한 지침을 내놨고요. 특히 엠비씨를, 엠비씨에 대해서도 말이죠. 선거를 앞두고 공영방송이 취재윤리를 위반하고 불순한 정치공작 의도를 가진 불법 녹취 파일을 방송한다는 것인데 언론의 기본을 망각한 선거 개입이다. 그리고요, 이 선관위에 대해서도 어, 이러한 입장을 내놨습니다. 이런 선거법 위반 여부를 가려달라, 이런 유권 해석을 요청했는데 이 선관위는 어떻게 판단했냐면 녹음 파일 및 방송의 구체적인 내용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판단할 수 없다. 아, 이렇게 지금 유권 해석 어, 요청에 대해서 답변했어요. 자, 이거와 관련해서 우리 국민의힘은요, 여당의 완장을 찬 중앙선관위다. 아, 이렇게 지금 강력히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법원 결정을 전후로 해서 윤석열 후보가 지금 오늘 부산에 있거든요. 어, 비공개로 어, 시, 어, 시민들과의 접촉, 예, 홍보, 어, 지금 유세활동을 하고 있는데 김 씨와 관련한 아, 특별한 언급은 별로 없었던 것으로. 그리고 이 시점에서는 어, 예, 말하면 판결이 나오기 전에 예, 윤석열 후보는요, 언론의 질문에 대해서 어, 지금 이 시점에서는 뭐라고 얘기하기가 참 어렵다. 아, 이렇게 예, 지금 예, 간략하게만 언급을 한 것으로 그렇게 지금 나와 있어요. 그래서 내일 일정을 통해서 어, 이제 취재 기자들이 뭐 얼마나 따라 붙겠어요. 그래서 내일 조금 자세한 언급이 나오지 않을까, 아, 이러한 어, 유추가 가능한 부분입니다. 먼저 조국식, 에, 조국과 정경심 재판부하고요, 검찰하고 전면 어, 이 충돌이 일어났어요. 왜냐하면 지금 재판부가 말이죠, 이 김미리 부장판사가 했던 그 재판부 일 년여 이상 동안 재판을 질질 끌고 안 해오다가 뒤늦게 이, 어, 이 대등재판부가 구성돼가지고 부장판사 세 명이 지금 재판을 진행 중에 있는데, 어, 십사 일 날, 그러니까 어제 재판이 있었어요. 어제 재판이 있었는데 그, 그 자리에서 어, 뭘로 이제 둘이 충돌했냐면요, 이 재판부는 어, 이 동양대 피씨, 그 다음에 자산관리인인 김경록 씨로부터 제출받은 피씨, 그 다음에 조국 장관 아들 피씨에서 발견된 증거, 어, 이 채택할 수 없다, 이런 결정을 내렸어요. 결정의 이유는 작년 십일월에 대법원 전원 합의체 판결을 근거로 했습니다. 즉 제삼자가 임의 제출한 압수물도 참여권이 보장되지 않을 경우에는 증거로 사용할 수 없다. 이거를 근거로 해서요, 예, 동양대 피씨 이런 거 근거로 인정하지 않겠다. 아, 그러면 유죄 판결 내리는데 굉장히 예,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검찰에서요, 재판부 기피 신청을 했습니다. 재판부 기피 신청을 하니까 결국은 이제 재판부에서는 이 제일 처음에는 이의 신청을 했어요. 이의 신청을 하니까 이의 신청을 기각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이 증거의 적법성에 대해서는 이미 충분히 심리했다. 아, 그러니까 검찰에서는 어, 바로 반박을 했어요. 이러한 상황에서 원래 예정됐던 증인신문을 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 적법 절차를 지켰고 실체를 밝히기 위해 노력했다. 재판부가 피고인에 대한 편파적 결론을 내고 재판을 진행하는 것처럼 보인다. 그러면서 기피 신청을 했어요. 그럼으로써 재판부는 이제 재판 절차를 중단할 수밖에 없다. 상당히 유감스럽다. 자, 이렇게 해서 기피 신청에 대한 재판이 종결될 때까지 재판을 중단한다. 이렇게 해서요, 파장이 지금 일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요, 이 지금 이 검찰에서는 뭐라고 반박하고 있냐면, 이 대법원의 판례를 지금 재판부가 오해했다. 이렇게 이의신청 이유를 밝히고 있어요. 뭐냐면은 대법원의 전원 합의체 판결의 취지는 뭐냐면, 성추행을 당한 피해자가 피고인의 휴대폰 두 대를 들고 나와가지고 검찰에 임의 제출한 사안인 반면에 동양대 피씨는 수년간 강사 휴게실에서 폐지더미와 함께 방치돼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압수 당시에 정경심 교수를 피압수자, 즉 물건 소유자로 상정할 수조차 없는 상황이었고, 피씨의 소유권을 부정하고 있는 정 교수에게 절차적 보장, 즉 어, 뭐라 그럴까요? 이 보장권, 이, 이거를 줄 수 없다는 거죠. 즉 어, 이 압수하려면 압수하는 그 대상에 피의자가 어, 말하자면 입회하에 압수를 해야 돼요. 피의자가 없는 데서 압수하면 이게 불법이에요. 즉 증거 능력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동양대 그 당시에 정정 어, 교수가 이건 내 거 아니다, 완전히 부인하고 있으니까 이 절차적 저장, 어, 이, 이 보장이 불가했다. 아, 이러한 참여권 보장이 불가했다. 이러한 반박을 하면서 기피 신청을 했습니다. 자, 제가 보기에는요, 이 재판부가 이미 편파적, 즉 결론을 짜놨다라고 하는 검찰의 주장이 맞기 때문에 일 심 재판에서는 어, 지금 어, 정경심에게 상당히 유리한 결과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적으로 이 정경심 교수는 지난 십 일 날 대법원에 보석을 신청을 했어요. 보석을 신청했고, 정 교수 측에서는 이천십구 년도 동양대 조교 김모 씨로부터 강사 휴게실 피씨를 임의 제출 받을 당시에 적법 절차를 거치지 않았다. 그러면서 이건 위법 수집의 증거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이 주장에 지금 재판부가 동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 판결은요, 최종적으로 이달 이십칠 일 오전 열 시 십오 분에 선고를 내리게 되어 있는데, 한번 지켜보시죠. 어떤 결론이 나오는지. 참고적으로 이렇게 조국 딸, 아들, 뭐, 이, 그야말로, 어, 지금 정경심 같은 경우 열 개가 넘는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잖아요. 근데 이 조국 딸이 최근에 한일병원에서 인턴을 마치고 지금 이제 레지던트, 어, 지금 원서를 계속 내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보면은 이 명지병원의 응급의학과에 지원했다가 지난달에 탈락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번에는요, 경상국립대 병원에 다시 또 레지던트 추가 모집에 지원했는데 모집 인원이 두 명인데요. 이 조민 혼자 지원한 것으로 그렇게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제가 보기에 말이죠. 조민 씨, 예, 조국 돈도 많잖아요. 뭐 이 부모님이 학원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차라리 이 정도가 되면 이 서울에서 고등학교 나온 이 학력 하나만 가지고 차라리 미국 대학으로 가서 처음서부터 다시 시작하라. 아니면 한국 대학에서도 얼마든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라. 그래서 우리 국민들 앞에 반성하는 모습을 보여달라. 그리고 이 아빠 찬스를 썼다는 그 허탈감에 빠져있다는 이공삼공 청년들을 더 이상 실망시키지 말아라. 이렇게 저는 주장을 하고 싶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한동훈 검사장, 지금 사법연수원 부원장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지금 법무부에서 뭘 하고 있냐면요. 지금 아이폰과 같이 이 피의자가 해당 인사가 말하자면 이 비밀번호를 알려주지 않는 한 풀 수가 없게 되어 있어요. 자, 이미 이재명 같은 경우도 그런 경우가 있고 지금 한동훈 검사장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강제로 풀 수 있는 이 사법방해죄를 정해가지고 강제로 풀 수 있게 하는 그런 연구 작업을 해왔어요. 이 연구 작업이 작년 구월부터 시작돼가지고 최근에 완료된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는데, 이러한 연구 용역은요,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추미애가 이 법무부의 법률 제정 검토를 지시한 바 있는데, 이 연장선상에서 이제 연구가 진행돼서 완료가 됐습니다. 당시에 추미애 전 장관이 채널A 사건과 관련해서 피의장인 한동훈 검사장이 에, 에, 검사장 사례와 같이 피의자가 휴대전화 비밀번호를 악의적으로 숨기고 수사를 방해하는 경우, 이건 추 장관 말이에요. 예, 추 장관이 언급한 것이 악의적으로 숨기고 있다는 거예요. 예, 말하자면 피의자가 본인의, 예, 말하자면 이, 어, 뭐라고 그럴까요? 이 정치적인 어, 이, 이 사건에 대해서 본인을 어, 방어하기 위해서 일종의 방어권이잖아요. 차원에서 안 알려주는 건데 이거를 딱 악의적으로 숨기고 있다고 추미애는 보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경우에 영국과 같은 외국 입법례를 참조해서 법원의 명령 등 일정 요건 하에 그 이행을 강조, 강제하고 불이행 시 제재하는 법률 제정을 검토하라, 이렇게 지시한 바 있어요. 이 지시에 따라서 말하자면 연구 용역 작업이 이제 최근에 완료가 됐습니다. 이 완료된 어, 이 법안 어, 연구 어, 어, 이 작업과 관련해서 한동훈 검사장이 예, 어제 말하자면 입장문을 냈어요. 헌법상 방어권은 수백 년간 많은 사람들이 피 흘려 지킨 민주주의 기본이다. 저뿐 아니라 이재명 후보를 비롯한 많은 시민들이 헌법상 방어권을 행사해왔다. 진짜 방지해야 할 것은 제가 아니라 이런 반헌법적 전제주의다. 이러한 입장문을 내놨습니다. 여기에서 이재명 후보라고 하는 것은 친형 강제 입원인데 이 사건과 관련해 가지고 말하자면 이재명 후보가 이천십팔 년도 십일월 수사를 받았는데 이때 이 검찰에서, 이 경찰에서 당시 아이폰 두 대를 확보했는데요. 이재명 후보가 비밀번호를 알려주지 않아서 결국은 풀지 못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결국은 이 심에서 당선 무효형을 선고받았지만은 대법원에서 무죄를 끌어냈어요. 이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 정진상 문제인데, 바로 정진상 지금 현재 서울중앙지검에서 단 한 차례도 소환 조사를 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런 가운데 어떤 상황에 빠져 있느냐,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인데요. 예, 그리, 이, 이 문, 그리고 강요죄, 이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하고요, 강요죄, 예, 강요죄 고발 사건의 경우에는요, 공소시효가 칠 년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 정진상 같은 경우에는 내달 육 일 날, 어, 이월 육일에 공소시효가 만료되게 돼 있는데, 지금 서울중앙지검 수사팀은요, 아직까지도 소환 일정조차도 지금 잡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요, 이 사준모, 우리 친야 단체죠. 사법시험 준비생 모임, 바로 십사 일 날 법원에 이 재정 신청을 냈어요. 이 재정 신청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 검사의 불기소 처분에서 처분에 불복해가지고요, 이 해당 처분의 당부를 가려달라, 이렇게 법원에 직접 신청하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이 법원, 이 기소 여부를 법원이 이제 판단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재정 신청을 하게 되면요, 공소시효 만료 삼십 일 전까지 검사가 공소를 제기하지 않는 경우에도 이 재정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사준모가 재정 신청을 한 것이고, 이 담당 재정 신청서를 받은 지방검찰청 검사장은 일주일 이내에 관련 서류하고 증거물을 관할 고등검찰청을 경유해서 관할 고등법원에 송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뭐 정진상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이 황무성 초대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 사퇴 압박 의혹을 받는, 어, 그런 인물이죠. 그리고 대장동 사건과 관련해서 이 관련 서류 십여 개에 직접 결재한 사람이 바로 정진상이에요. 그래서 지금 성남 라인 핵심 중에 핵심이고, 지금, 어, 어, 이재명 선대위에서 비서실에서 부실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소시효 내달 육 일날 끝나기 전에 이 사준모가 이렇게 어, 이 재정 신청을 했다. 자, 그런데 요즘 법은 참 신뢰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예, 이 재정 신청을 받아들일지 기각할지 제가 보기에는요, 합리적 판단을 한다면, 그야말로 법과 양심에 따라서만 판단을 한다면 재정 신청을 받아들여야만 한다. 이것이 저의 주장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제, 에, 수, 어, 성남시장, 어, 그러니까 대장동 사, 사태가 일어나게끔 조례를 맨 처음에 에, 개정한 사람이 바로 최윤길 당시 성남시장인데요. 이 사람이 이 화천대유와 관련해서 사십억 원을, 에, 이 뇌물을 받았다. 이 혐의로요. 지금 경찰에서 구속영장을 청구해가지고, 어, 지금 십, 어, 그러니까 내주 초에, 에, 이제 실질 영상, 영장 심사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혐의는요, 이천십삼 년도 이월, 이때가 이제 성남시 의회 의장을 할 때인데요. 대장동 개발의 시작점이 된 도시개발공사 설립 조례안을 본회의에, 에, 어, 어, 그야말로 무리하게 상정을 해서 통과시키는데 앞장선 인물입니다. 그래서 이 공로로 인해서 화천대유 임원으로 근무하면서요, 화천대유의 대주주 김만배로부터 성과급 사십억 원을 받기로 한 혐의, 이게 예, 그, 어, 혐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이 대장동 사건과 관련해서 정영학 회계사가 검찰에 제출한 녹취록을 보면 성남시 의장 이 최인규한테는 삼십억 원, 성남시 의원한테는 이십억 원이 전달됐고 실탄은 총 삼백오십억 원이다. 이런 어, 내용이 정영학 회계사에 담겨져 있어요. 자, 그래서 어, 그동안에 이제 경찰에는요, 작년 십일월 달에 이 최 의장의 자택, 그 다음에 화천대유 사무실 압색을 했고요. 압수수색, 그 다음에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를 쭉 해왔습니다.